그러면 브라운 운동이란 게 있어요. 브라운 운동. 여러분들은 처음 들어보실 수도 있겠지만 공학이나 아니면 뭐 물리학, 수학, 뭐 저처럼 뭐 금융 이쪽에 했던 사람들은 브라운 운동 거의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게 뭐냐면 1827년에 아주 제가 생각하건대 큰 세상을 바꾸는 건 뭔가 대단한 관찰력이나 어떤 사람의 창의력이에요. 1827년에 식물학자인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그냥 저기 뭐 컵에 꽃가루가 떨어진 걸 아주 유심히 관찰해 봤는데 아무리 생각해 봐도 꽃가루가 지 맘대로 움직이는 것 같은 거예요. 가만히 냅뒀는데 뜨거운 물이라면 뭐 움직일 수 있겠지만 이미 다 식은 물이에요. 그러면 대류에 의해서 이 꽃가루가 움직이나 해서 그것도 전부 다 차단된 상태로 가만히 관찰해 봐도 그래도 움직이는 거예요. 황당하잖아요. 뭔가 이유가 있어야 될 건데 대류가 아니란 건 확인은 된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왜 움직이냐? 이게 1827년에 있었어요. 1827년에 있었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해봤지만 큰 답이 없다가 1905년도에 이 막연하게 움직이는 이 흐름이 지금에야 주식과도 관련 있고 뭐 했댔지만 1905년 한 100년가량 지난 때까지 안 풀렸던 숙제예요. 제가 여기 연필심 그래핀도 해놨지만 이것도 이제 흑연 같은 거를 이제 그 뭐죠? 층층이 잘 쌓을 수 있게끔 꿈의 소재라고 하는 그래핀도 연필심을 해서 베껴넣어서 베껴넣어서 그 창의력에서 나온 건데, 하여튼 대단한 창의력으로 이 옵션의 출발점이 됐는데 이것 자체가 브라운 운동이 어떻게 여기까지 흘러왔는지를 간략하게만 설명드리면, 제가 이거 나중에 이제 금융 수학으로 해서 동영상을 한번 또 따로 만들겠지만, 우선 금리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이자라는 거를 복리로 주는 게 뭔지, 그리고 복리를 똑같은 100%를 1년에 100% 주는 거를 1년에 두 번 나눠주면 어떻게 되는지, 혹은 365번 나눠주면 100%를 어떻게 되는지, 이런 것들을 계산해 보면 계속 나눠주면 나눠줄수록 좋아요. 그럼 계속 나눠주다 보면 그게 무한분으로 줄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 해서 알려지기 시작한 게 자연상수 E예요. 자연상수 E고 이게 왜 갑자기 브라운 모션이니 이런 거랑 상관이 있냐면 조금 이따 다 알게 되실 텐데, 이렇게 쭉 하다 보면 자연상수 E라는 거에 근접하게 되고, 이거를 오일러 이름을 따서 오일러가 이거를 E라고 명명을 했고, 오일러는 그러고 이거를 통해서 오일러 공식을 발표를 해요. 아래 보이는 영화에도 한번 나오고 이랬던 거. 제가 뭐 수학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, 여기서 수학을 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개념만 설명드릴 거예요. 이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푸리에 변환이니 열역학이니 옵션 가격이니 양자역학이니 우리 일상에 지금 엄청 쓰이고 있는 것들이 금리 두 번, 그러니까 한 번 주는 게 좋냐, 두 번 주는 게 좋냐, 계속 나눠주는 게 좋냐, 이런 거를 계산해 보다가 그게 어떤 상수에 근접한다는 걸 확인이 된 거예요. 그러면 자연상수 E, 그 다음에 원, 삼각함수를 알게 됐고 복소수 I, 이것 전부 다 이제 오일러가 이걸 다 조합을 한 거죠. 그 사람 아이디어에서. 여기서 자연상수 E는 X축과 Y축의 기울기가 같은 거예요. 쉽게 말해서 여기 그래프 자체에 X의 변화량과 Y의 변화량이 다 같은 건데 수학을 하려고 하는 걸 또 겁먹지 마시고요. 이게 제가 노란색으로 지금 그린 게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목걸이나 혹은 다리의 현수선이라고 하죠. 가만히 두면 중력에 의해서 뚝 떨어지는 거. 그게 자연상수 자체를 양수의 자연상수와 음수의 자연상수의 중간값을 하면 저 값이 나와요. 우리 일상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원도 여러분들이 가만히 보시면 어디서나 기울기를 그어도 기울기가 부호가 좀 달라지지만 다 동일해요. 자연상수처럼. 또 복소수 하면 사람들이 되게 뜨거 하실 수 있을 텐데 허수라고 하죠. 딴 거 다 필요 없고 복소수 나타났다고 하면 결국엔 계속 반복된다고 한다는 그 의미예요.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는 계속 반복된다는 이 세 가지만 염두에 두시고 그냥 수학 시간이 아니니까 염두에 두시면 이게 뭐를 얘기하려는지 그 다음에 잠깐 설명드리면 이게 지금 다 엄청난 수학 공식이에요. 세상을 바꾼 17가지 공식해갖고 이게 옵션과도 상관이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, 오일러 공식에서 푸리에니 뭐 양자역학이니 블랙숄즈 모델이니 이런 것들이 다 나오는데 옆에 보시다시피 복소수 자체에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거는 실수에 나타날 때 뿐이고 원자가 99.9999% 다 텅 비어 있다는 건 다 알고 우리는 99.9999% 다 비어 있는 존재로 만들어진 거고, 우리 눈에 보이는 거는 실수에 나타날 때고 그때는 99.999%는 안 보여요. 우리는 하여튼 그런 세상에 살고 있고 이런 것들이 알려지기 시작한 게 브라운 운동 뭐 이런 것들이에요. 그럼 브라운 운동의 시초가 뭐냐? 아주 쉽게 얘기해서 주식도 똑같아요. Up or down. 둘 중 하나겠죠. 하루 장으로 친다면. 그럼 술 취한 사람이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둘 중 하나만 갈 수 있다면 지금 가만히 있는 건 안 돼요. 둘 중 하나예요. 둘 중 하나라고 치면 이걸 이제 랜덤 워크라고 불러요. 술 취한 사람이 걷는 경로. 그거랑 주식이 up down up down 하면서 하루하루 가는 거랑 어떻게 보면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. 그럼 꽃가루가 그 분자들 사이에 충돌로 인해서 조금씩 움직이는 건지 아닌지를 아인슈타인은 규명하고 싶었던 거예요. 이런 것들을 주식의 흐름이라고 1901년에 바실레가 먼저 이런 거 비슷한 거 논문을 냈지만 아인슈타인은 몰랐대요. 하여튼 그렇다 치고 아인슈타인이 훨씬 더 유명하니까 1905년도에 이 사람이 더 늦게 낸 거죠. 어떻게 보면 아인슈타인이. 이 랜덤 워크란 걸 기초로 해가지고 술 취한 사람이 오른쪽 왼쪽 이걸 2차원, 그 다음에 3차원, 4차원 랜덤 워크 과정이 다 있는데 우선 2차원만 해도 하나씩 기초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평균은 결국에는 아무리 간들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0인 거예요. 변동폭은 variance라고 하죠. 표준 편차는 뭐에 비례해요? 많이 걸을수록, 당연히 많이 걸을수록 그거에 비례하게 fluctuate 하겠죠. 그래서 뭐에 비례가 되냐면 결과만 알면 돼요. 우리가 뭐 수학하려는 게 아니니까. 표준 편차는 루트 t, 루트 n, n에 가까워진다. 멀리 트라이얼을 많이 할수록, 걸음을 많이 할수록 그 변화폭은 당연히 커지겠죠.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평균하면 당연히 0이고 이 두 개만 알면 랜덤 워크 과정이 스타트가 끝난 거예요. 이게 지금의 우리가 옵션 모델의 내재 변동성이란 것까지 어떻게 넘어왔는지 슬쩍 살펴봐 드리면 왼쪽이 이제 블랙숄즈 아까 인류를 바꾼 17가지 수학 공식 중에 마지막 17가지인데 1970년대쯤에 이 아인슈타인의 Brownian motion을 토대로 해서 Wiener process라고 해서 랜덤화 과정 한 번 했죠. 한 번 한 번 하면 그 사이를 또 막 여러 번 한 거예요. 그래서 계속 이으면 연속이 될 거잖아요. 그렇게 되는 과정을 Wiener process라고 하는데 Wiener process를 하고 그 다음에 그걸 또 적분을 해야 돼. 그걸 이토 적분이라고 그 뒤에 누가 했죠. 이토 이분도 나중에 했고. 그리고 이런 식의 분포는 어떻게 되냐, 이것들이. 그러니까 초기화 분포라는 게 있어요. 하여튼. normal distribution하고 비슷하지만 그런 걸 통해서 다 섞어서 이거를 블랙 숄즈가 BSM이라고 하는데 세 명이서 같이 한 거예요. BSM 모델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도안을 해서 옵션 가격 모델을 도출을 한 거예요. 도출을 했고 그럼 여기에서 지금 옵션에 우리가 쓰고 있는 내재 변동성이란 거, 내재 변동성이란 건 뒤로 뒤로 돌아가면 결국에는 기초자산 변화에 대한 그거예요. 우리는 그것만 알면 돼요. 우리가 수학을 하려는 게 아니니까.
그렇다면 이제 이게 어떻게 우리가 써야 되는지를 디테일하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핵심적인 것만 알고 가면 돼요. 핵심적인 것. 핵심적인 건 뭐냐? Brown motion이란 건 랜덤 워크, 술 취한 사람이 왼쪽 오른쪽 같은 거였는데 이것 자체가 그 전까지는 전부 다 어떻게 됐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분포는 전부 다 평균과 분산이 알려진 거고 그렇기 때문에 미래를 예측할 수 있었다예요. Brown motion을 정확하게 분자들의 움직임이라고 그거를 논문을 1905년에 냈고 2, 3년 있다 장피에렌과 그 사람이 하면 실험으로 확증을 했죠. 그 이후에 좀 있다가 양자역학이 나오고 뭐가 나오고 다 그랬는데 아직까지 주식이나 선물 옵션으로 간 건 아니에요. 1970년대 가서 블랙숄즈 모델이 나온 거고 1905년 이전까지는 뭐였냐? 사람들은 다 확정적 세계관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. 그걸 이제 분포로 얘기하면 determined distribution이라고 하고 왼쪽에 보시다시피 평균과 분산이 많이 나오는 우리 키, 몸무게 알면 다 대충 예상할 수 있죠. 그렇듯이 알려진 분포였어요. 하지만 Brown motion, 이 모션, 이 theory로 인해서 그 뒤서부터는 stochastic process가 된 거예요. 그게 뭐냐? 알려진 분포가 없는 거예요. 알려질 수가 없는 거예요. 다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담배 연기의 확산 경로, 열의 확산 경로, 아까 그 꽃가루의 확산 경로, 그 이동 경로, 이런 것들이 전부 다 stochastic process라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주가 예측이 불가능한 거예요. 그냥 모델은 대충 분포는 수익률에 대한 분포는 초기화 분포라는 건 알 수 있지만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거라는 걸 미리 다 예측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게 한쪽의 예인 거예요. 주장인 거예요. 그게 뭐냐? 아인슈타인 블랙숄즈 모델의 내재 변동성. 그런 것들이 기초는 다 stochastic process, 랜덤화 과정, Brownian motion 과정, 양자역학 그런 쪽이 다 같은 거예요. 양자역학의 원자가 전자가 발견될 확률이 불확실성의 원리에서 uncertainty죠. 불확실성의 시대로 그렇게 넘어가게 된 거예요. 이 Brown motion 하나로. 그럼 이제 변동성의 내재 변동성의 뭐 역사적 변동성, 내재 변동성, 실현 변동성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옵션을 하실 때나 알고 계시면 되지만 디테일한 거는 왜 하면 안 되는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왜 하면 안 되는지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